sky 나왔다고 학벌 때문에 대대장님 당번병으로 차출된 겁니다. 전문용어로 따까리. 하루하루 간신히 넘기던 그 어느 날 군단장님하고 여단장님이 부대 방문을 하신 겁니다. 군단장은 중장 3스타 별이 3개, 여단장은 준장 one star 별이 하나, 대대장은 중령 무궁화 2개, 저는 짝대기 2개. 대대장님이 군단장님한테 경례하시는데 번쩍번쩍 별들이 대대장실에서 회의하시는데 커피 제가 타야 되잖아요. 저 일병. 실수하면 죽는다 생각하니까 더 떨리는 거예요. 이따만한 양은 쟁반에 커피잔 3잔 올리고 걸어가는데 커피잔은 지멋대로 미끄럼 타지, 커피는 그날따라 한가득 따라갖고 출렁대지, 그날따라 그 길이 왜 그렇게 멀게 느껴지는지 저 앞에 세 분이 계신 게 얼핏 눈뚜껑으로 보이고 일병은 쟁반만 보면서 발발 떨면서 걸어갔어요. 순간 발이 꼬인다 싶더니 제 몸이 앞으로 쏠려 달려나가는 순간 번개처럼 탁 쟁반을 받아주신 대대장님 왈. 다 됐으면 날 부르지. 아, 쟁반에 뭔가 나르는 알바는 한 번도 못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별나 별나 유별나.